여러분, 지금은 아홉 시고 저는 배가 고파가지고 이걸 먹을게요. 여러분, 저 아까 파일 뽑고 퇴근하려고 했는데 파일 뽑자마자 수정해야 될 부분이 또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거 말고도 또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수정 다 했고 열두 시 이 분인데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진짜 오랜만에 요리를 했고 저는 해물 토마토 파스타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밥 먹고 설거지하고 지금 빨래를 돌리고 있고 곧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이셔서 편지를 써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밥이 헐렁헐렁하지?
그럼 많이 주세요.
응.
밥에 넣은 다음.
이거 거의 일 인분. 잔에 들어있었지 아까?
응.
Yes. 생각보다 이거 완전
어허, 편식하지 말고 넣거라. <laughs> 이거 고사리?
음. 너 고사리 안 넣어?
응, 근데 괜찮아.
너네 오늘 공부할 거야?
음, 음, 맛있다. 훈련? 응. 진짜. 가족 기업이라서.
가요.
여러분, 스벅 새 에디션 보는데 말도 안 되게 비싸네요. 이게 만 칠천 원이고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봤거든요. 삼만 천 원. 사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잔뜩 샀는데 일단 식빵, 식빵 샀고 우유, 그리고 양상추, 상추 이렇게 샐러드 해 먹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 다 먹어서 닭가슴살 샀고 이거는 지금 바로 소분을 하려고요. 그리고 달걀 다 먹어가지고 삼십 개짜리로 하나 샀습니다. 엄청 큰데? 그리고 떡볶이 해 먹으려고 산 떡볶이 떡이랑 어묵, 그리고 찌개 해 먹으려고 두부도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댓글 보고 추천받아가지고 아이스크림 한번 사봤습니다.
여러분, 잘 거예요. 운동 따위 하지 못했어요. 지금 너무 피곤해서. <laughs> 진짜 체력이 정말 쓰레기가 되어버렸네요. 아무튼 저는 이 전등을 끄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화상회의가 있기 때문에 늦지 않게 잘 일어나서 챙겨야 돼요. 그러면 아! 안녕! 여러분, 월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아침 주간 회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택근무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은 계속 월요일 화상회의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 회의가 삼십 분 밀려가지고 아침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전 이거 먹으면서 오늘 신문, 신문이래. <laughs> 오늘 기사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리얼을 사면 안 돼요. 특히 초코맛은 진짜 사면 안 돼요. 벌써 오늘 시리얼 다섯 그릇을 먹었답니다. 밥도 안 먹고. 여러분, 김자반. 이거는 김치전, 올리브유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부침가루, 소면도 하나 샀어요. 부대찌개 양념, 멸치 다시다 육수, 갓소 육수. 육수를 많이 샀구나, 내가. 여러분, 저는 앞머리를 조금 잘랐고 저녁 때 재수 때 친구를 잠깐 보기로 해가지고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그래. 사, 사, 아니 원금만 내가 줬으니까 그건 네가 와서 네가 쓰라고. 나한테 언제 달란 말 안 해. 너는 어차피 나한테 죽을 때 갚을 거야. 죽을 때 갚, 죽을 때만 갚아야지 언제 갚으냐. 기준이가 가져갔다면 기준이 갚어. 알고 너는 누구 주란 말 하지 마라.
뒤에서 아저씨들이 싸우고 있어요.
그 여자 그, 그 먹었다며 여자 먹었다며. 그러면 그런 걸 나한테 얘기를 해서 내가 해주지. 그놈이 뭐 태도나 뭘 해주냐고 그놈이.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왔어요. 그리고 오늘도 공적 마스크 구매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줄 안 서도 되더라고요. 오늘 받은 명함들을 리멤버에 입력하도록 할게요. 뭔가 워낙 유명한 어플이라서 다들 아실 것 같지만 명함 관리하기 리멤버 진짜 강추합니다. 그냥 이거 명함을 사진으로 찍으면 정보가 자동으로 딱 입력이 돼요. 그래서 뭐 전화번호 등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 연동시켜 놓을 수 있고, 물론 전 안 했지만 <laughs> 카카오톡 저장되고 이럴까봐 전 안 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너무너무 배고파가지고 제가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오늘 속이 진짜 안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점심을 가볍게 먹었더니 아이고, 저녁에는 비빔면, 비빔국수랑 고기를 먹으려고요. Raindrop, drop top. 양념장은 이미 레시피 보고 만들었습니다. 음. Bitch, you can fuck with me if you wanna do. 여러분, 비빔국수 완성입니다. 제가 했지만 비주얼이 폭발이네요.
It arrived with a hip new ad campaign, a diesel that was fun.
여러분, 저는 설거지를 방금 다 했고 지금 택배를 열어볼게요. 이게 무슨 택배인지 모르겠는데 올 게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이거가 뭔지 모르겠, 모르겠네요. 칼 가지러 가기가 너무 귀찮아서. 짜라란. 아, 톰포드 립밤을 선물 받았어요, 제가. 봉투가 매우 예쁘군요. 여러분, 저는 이 캐논 지 세븐 마크 투를 정말 브이로거들이 왜 그렇게 많이 쓰는지를 진짜 모르겠어요. 와, 너무 예쁘다. 짜잔. 요렇게 흰색이고요. 립밤인데 약간 색깔이 있는 제품입니다. 요런 색, 요런 색, 딱 요런 색이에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별로 안 늦었지만 잘 거예요. 내일부터 아침 조깅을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내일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아침 조깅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곱 시 반이라서 한, 저는 초급자 코스로 할 거라서 한 삼십 분만 뛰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샤워를 했고 이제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갔던 미팅 정리부터 해가지고 보내려고요. 여러분, 저는 메일을 보냈고 이제 <clears throat> 토스트를 해먹으려고요. 신나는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라라. 시미 시미야 시미야 시미야. 어떤 사람들. 여러분, 양배추 토스트 만들었습니다. 양배추가 다 쓸 줄 알았는데 좀 남아가지고 나중에 떡볶이 해먹을 때 넣으려고요.
You're so good at explaining things.
여러분, 제가 했지만 너무너무 맛있어요.
She's not worrying. My mom calls me every single day to stock up on food. Do you think you're good? Like, you need a freaking emergency food?
여러분, 저 이거 저번에 댓글에서 보고 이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사봤거든요. <laughs> 사실 집에 그 뭐지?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있는데 오늘은 이걸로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떡볶이를 만들어 먹도록 하려고요. 그리고 제가 일을 하다가 너무 화나는 일이 있었는데 저희 학교가 한 학기 동안 싸강을 한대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학기를 학교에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하고 졸업을 하게 생겼네요. 제가 사실 요 떡볶이 양념이 있는데 이걸로 먹을지 아니면 양념을 직접 할지 그게 좀 고민이에요. 여러분, 재료 준비가 다 되었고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완성입니다. 제가 요리의 진리를 알았어요. 뭐 다 해당되는 건 아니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물을 부족하지 않은가? 더 넣어야 되나? 할 때 참아야 됩니다. 좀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In two thousand eleven, two thousand twelve, there's a report from Storm that there was a missing piece of data, which is German needed to find someone to test what was coming out of the tailpipe.
Deviations we were observing from the
Employees. It was just too dangerous. We, we'd have been
our company. But how could you be
여러분, 저는 설거지하고 왔고 이제 싸강을 들어야 돼요. 오늘은 수요일이거든요.
입니다.
오십이 분이니까 이거 얼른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영 대표이사님은 현재 주식회사 페어트레이드 코리아의 대표이사를.
여러분, 책상이 아주 난장판이죠? 저는 영상을 하나 올렸고 지금 씻었어요. 그리고 지금이 벌써 한 시가 돼버렸는데 아휴, 오늘 뭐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이 엄청 엄청 빨리 갔네요. 저는 내일 또 런데이를 나가고 싶어서, 그리고 내일은 재택 아니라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근했는데 자리에 이런 게 있어요. 뭔가 저희 다른 심사역분이 받으시고 하나 주신 것 같아요.
있지. 포기하지 않겠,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메뉴 진짜 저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거든요.
진짜.
근데 이거는 다현이가 여기 좀 잘 알아가지고 메뉴판엔 없는 메뉴인데, 아, 괜찮아, 괜찮아. 다, 다현이가 주문해가지고 수육튀김이 나왔어요. 너무 기대돼요. 여기 메뉴 진짜 다 먹어보고 싶어요.
되게 맛있어.
Just as destructive as a bomb or a missile. Pathogenic organisms recognize no boundaries. Drugs, therapeutics, vaccines. And yet the risk of it happening again has never been higher.